<laughs> 야, 와꾸는 UFC 선수라고 내가. 30분이요?
이봐 형씨, 내가 좀 잘 나가거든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땀 봐.
고개 정면 바라보시고 한번 당겨주세요.
너니?
당겨주시고 왼손은 눈높이에서 한 뼘 정도 앞에. 그렇죠. 여기 뒷손은 두 번째 마디뼈 있죠. 광대뼈 받치듯이 돼서 가득 팔꿈치 붙여줄 거예요. 그렇죠. 우리 이게 기본 스트레치인데 여기서 저희가 주먹 때릴 때 내 거울 때 인중을 향해서 때릴 거예요. 그럼 몸이 나가면 주먹을 툭 꽂아주고 one, 한번 one 하고 two 할 때 우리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서 다리를 잠깐 돌면서 몸을 회전시켜서 나갈 거예요. Two 이런 식으로. Two에 내 체중을 실어주는 거예요. One, two. 회전하는 힘으로.
왼손이 좀 더 낫죠?
네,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낫네요.
맞나요? <laughs> 야, 와꾸는 UFC 선수라고 내가. One.
Two.
인중. 근데 좋다고 합니다, 지금.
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
아, 이래서 줄넘기를 하나 봐, 보니까.
네, 그렇죠. 무릎 높이! 그렇지, 두 번 빠르게! 오케이, 30초 할게요.
30분이요?
30, 30.
안 되겠다. 아, 다리야. 야, 아우, 힘들어.